안녕하세요. 인투네 계약의 신입니다. 오늘은 1년에 2건 이상 매도를 하였을 때 양도소득세 합산제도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양도소득세 합산제도라 하면 1년에 2억의 양도차익인 물건을 2개 거래했다고 가정하였을 때 2억에 해당하는 양도세율을 적용하고, 두 번째 물건은 2억에 해당하는 양도세율이 아니라 앞에 있던 2억을 합친 4억에 해당하는 양도세율 구간을 적용하는 것을 이야기하는데요. 이렇듯 1년에 2개 이상의 매도를 하였을 경우에 양도차익을 합산하는 것을 이야기합니다. 하지만 2개의 물건 중 양도 차손, 즉 손해를 보고 파시는 경우에는 오히려 1년에 2개 이상을 파셔서 양도차익과 양도차손이 합쳐져서 오히려 양도소득세에 더 낮은 세율 구간을 적용받을 수도 있다는 점 유의하실 필요가 있는데요. 저희 지난번 계약에서도 마찬가지로 잘 모르시고 1년에 2개를 팔면 무조건 양도세 폭탄을 맞는다고 잘못 알고 계셨던 매도인분께 잘 설명드려서, 특히나 그분은 첫 번째 매도 금액이 손해를 보고 파셨기 때문에 오히려 더 1년에 2개를 파시는 것이 손해본 부분과 차익 난 부분이 합쳐져 양도세에 더 유리할 수 있다는 점을 설명드렸던 부분입니다. 양도차익의 합산제도 잘 알고 유용하게 사용하셨으면 좋겠습니다. 다음번 영상에서 유익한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